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말투에서 그 특징이 드러납니다. 지금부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게 자주 보이는 5가지 말투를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죄송한데요 로 시작하는 말투. 정중함과 죄송함은 다릅니다. 불편을 주지 않아도 늘 죄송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존재 자체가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, 제가 틀렸을 수도 있는데요. 이 말은 자신의 의견을 내기도 전에 스스로 부정해버리는 말투예요. 의견이 존중받을 수 없다는 전제가 깔려있죠. 세 번째, 아, 그냥요. 이 말은 질문을 회피하거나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숨기려는 사람들에게서 자주 나옵니다. 자신의 이유를 말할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거예요. 네 번째, 어차피 안 될 거예요. 시도조차 하지 않으려는 부정적 확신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. 자기 신뢰가 부족하면 시도도 포기하게 되죠. 다섯 번째, 아무거나 괜찮아요. 자신의 선택이나 욕구를 드러내는 걸 두려워하는 말투입니다. 거절당하거나 무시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클수록 의견을 감추게 됩니다. 이런 말투가 익숙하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세요. 말투를 바꾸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삶도 달라집니다. 지금까지 생각의 모서리였습니다.